우리나라는 예로부터 활에 진심인 민족인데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좁은 산지에서 적은 인원으로 수많은 적을 상대해야 했기 때문에 근접전으로 싸우기보다는 지형을 활용하거나 산성에서 성을 지키는 전략으로 원거리에서 적을 물리쳐야 했음. 하지만 활은 곡사무기라 날씨, 거리, 목표물의 움직임 등 변수가 많아 높은 숙련도가 필요한데 활의 디엔에이를 가진 민족에겐 문제가 되지 않았음. 일단 고구려 시조, 신공 주몽부터 태조 이성계 또한 최고의 명궁이고 왕이나 군인들뿐만 아니라 양반들에게는 활쏘기가 여섯 가지 덕목 중 하나였으며 평민들도 남녀노소 활쏘기가 그냥 놀이였다고 함. 우리의 활 각궁은 크기가 작아 휴대도 편해 기동성도 좋았고 탄성이 좋아 사거리도 가장 멀었다고 함. 게다가 편전과 만나 극강의 무기가 되었고 활뿐만 아니라 원거리 무기인 화포로 왜구를 때려잡고 진기전, 대장군전을 만들고 심지어 민속놀이도 인접한 마을끼리 돌을 던져 싸우는 석전이 있을 정도임. 이십 세기까지도 활쏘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현대에는 올림픽에서 양궁을 휩쓸고 사격도 잘하고 국방부는 포방부고 미사일도 잘 만들고 원거리에서 딜 넣는 건 특화된 민족임.